세계 선교를 위한 컨텐츠 공방 이엠티.
이엠티의 뜻이 Encoded Missionary Team이잖아요. 그 이름 뜻 안에 우리가 하는 일이 있지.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어떤 가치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모든 것들을 어, 세상에게 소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 사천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을 현대 언어, 현대 문화로 이 세상에 인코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천 년 전에 헬라 세계에 있었던 지중해 telling이 한강 telling이 되는 거야. 이를테면 설교라는 것 자체가 인코딩이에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청중에게 맞게 인코딩을 하는 거죠. Encoded Missionary Team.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어, 이 현대 문화로 인코딩하는 선교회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전 세계의 선교지에 가서 선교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컨텐츠로 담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와서 국제학교 같은 걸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교가를 우리가 만들어줘요. 현장에서 교가를 만들고 뮤직비디오를 멋있게 찍어요. 여긴 불교 국가예요. 그러면 기독교 학교라는 거에 대한 이미지가 마냥 좋을 수만은 없죠. 그러면 그 기독교 인식 기반을 조금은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바꿀 수 있어요. 아, 조금은이 아니야. 아예 바꿀 수도 있어요. 제대로 만들어진 컨텐츠 하나는 총칼을 들지 않고서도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 여기 기독교 학교가 있대. 여기는 불교인데 우리는 아, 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교회는 무슨 일을 하는지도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아이들의 노래하는 모습과 생활하는 모습을 아름답게 찍어서 그 어머니들에게 줘요. 그럼 그 어머니들이 좋겠죠. 내 딸이 내 아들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니까. 그럼 자기 친구한테 또 전송해서 보겠죠. 그러면서 이게 퍼지겠죠. 그러다 보면 교회가 하는 일이 뭔지를 알게 되겠죠. 그럼 선교사님들이 더 힘을 갖게 되겠죠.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뭐 어저께 밤에도 우리가 여기 방콕의 사창가를 다녀왔어요. 그러면 기독교인의 시선으로서 그걸 어떻게 봐야 하는가? 그러면 그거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개신교는 우리가 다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가 제사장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엇이 문제인지 봐야 되고 그것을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좀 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상황들을 볼 수 있게. 예를 들자면
말씀을 조금 더 어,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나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뭐 쉽게 말해서 예능 방송 정도?
제가 스님이랑 같이 헬스장을 가면 어때요? 이런 궁금하지만 차마 그럴 수 없었던 것들. 제가 선교 보고로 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선교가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선교가 우리가 어떤 유익을 주는지. 그래서 이 선교 어, 보고가 정말 중요해요. 뭐 어떤 집을 지어줬고 어떤 걸 해줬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선교사님들의 그 삶을 보여줘야 돼요. 얼마나 행복한지, 어떤 열매를 가지고, 물론 한국보다 불편한 게 있겠지만 어떤 것이 행복한지, 이런 핵심 가치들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선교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좀 더 하나님에게 순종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 이런 마음들이 있는 거죠.
이엠티.
작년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었어요. 이천십칠 년, 천오백십칠 년 시월에 루터가 비텐베르크 교회에 반박문을 붙인 것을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 전에는 종교개혁의 물결이 없었느냐? 있었다는 거예요. 백 년 전부터 있었죠. 존 위클리프나 아니면 야누스 같은 사람들이 종교개혁의 메시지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한 신학교에서 머물거나 한 도시 안에서만 머물렀어요. 왜냐면 그땐 컨텐츠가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 한 가지 사조라거나 어떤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만한 이념이 생겼을 때 컨텐츠가 부재하면 그건 머물러요. 어, 예전 존 위클리프나 야누스 때는 인쇄술이 미비합니다. 그러나 루터가 자신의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정문에 붙였을 때는 인쇄술이 보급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루터의 제자들이 이것을 인쇄를 해서 일파만파에 뿌릴 수 있었던 거죠. 이미 온라인망은 구축이 되어 있고 이 제작 기술을 갖고 있다면 일파만파에 우리가 이 메시지를 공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실에서 아이들과 만날 수 있는 가장 좋고 확실한 접촉점은 저는 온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유튜브를 포함한 에스엔에스 상에서 아이들과 접촉할 수 있는 게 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엠티 제작하는 이 컨텐츠를 만드는 제작하는 이 행위가 아이들과 만날 수 있는 완벽한 접촉점이라고 생각해요.
이엠티가 왜 필요하냐? 이 질문은 이 개신교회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일 수 있어요. 왜냐? 우리 개신교 원류들은 원래 인코딩을 해요. 목숨을 걸고 했던 것이 자국어로 된 성경 번역입니다. 이게 인코딩이에요. 이게 인코딩이야. 히브리어로 먼저 지어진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지어진 신약 성경을 자신들의 언어로 인코딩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인코딩이에요. 그 개신교와 인코딩은 처음부터 같이 있는 거예요. 인, 인코딩이라고요. 인코딩. 이름에 다 있죠. 인코딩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냥 인코딩이라고요. 문화선교의 개념 자체가 인코딩. 인코딩.
어, 저는 문화선교는 운동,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문화선교 자체가 가지는 의미 중에 가장 최종적인 목적은 운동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이 운동은 무브먼트를 말하는 건데, 어, 우리가 유행하는 옷이 있듯이, 어, 뭐, 트렌드 세터라고 하죠. 연예인들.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올드 스쿨한 옛날에 레트로한 옷을 입고 나왔는데 그것이 영향력이 있어서 많은 청소년들이 따라하는 것처럼 이런, 어, 하나의 운동과 같은 것이 저는 문화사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사용한다고 해서 다 문화사역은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유튜브를 활용해서 다 크리에이터가 됐다고 해서 그것이 문화사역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문화사역이 되기 위해서는 그, 아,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이 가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어, 복음 운동이 일어날 때 문화사역으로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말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전에는 이런 선교회가 있었냐가 아니라 기독교의 모든 선교회가 인코딩을 하는 선교회라고요. <laughs> 루터와 비텐베르크에 있었던 사람들, 켈빈과 제네바에 있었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인코딩을 했어요. <laughs> 이엠티 선교회가 기존에 있었느냐라는 질문은, 어, 만약 그게 없었다면 개신교는 선교한 적이 없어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인코딩을 하는 작업은 언제나 있었던 작업이에요.
주청 프로젝트는 제 할 일을 다 하고 <laughs> 이제 하늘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게 인코딩 할 일이 끝난 거예요. 그야 뭐 예전에는 뭐 힙합 찬양, 아 그때는 재밌었죠. 그렇지만 지금은 그게, 그게 어떤 무브먼트를 주죠? 으레 그냥 그래도 되는 게 됐잖아요. 예전에 제가 첫 번째 싱글 냈을 때만 해도 이천팔 년도에 막 댓글에 힙합은 사탄의 음악이야. 아, 좀 더 선한 자극적인 것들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주청 프로젝트가 주님의 청년 프로젝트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 애기 아빠 돼갖고 주청이 아니에요 이제.
대표 서종현 선교사님 계시고 그 다음에 저 에디터 이강훈.
그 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소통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이엠티입니다. <laughs>
많이 만들어야죠. 아침에 일어나고 찍고 자기 전까지 편집하고 만들고 올리고 만들고 올리고.
세계 선교를 위한 컨텐츠 공방 이엠티.